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가 깨져야 돼. 갖고 여기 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얘가 이만큼 삐져나와.
그만큼 자르라고.
예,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갖고 이만큼 잘라야 돼. 그러려면 이렇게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대갖고 자르라는 거예요.
아,
안 자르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버려.
튀어나와.
약간 수평이 안 맞아도 튀어나와요. 그럼 이거 연귀 맞춤도 안 돼. 아, 그리고 여기를 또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이 끝에는. 그래야 여기가 이 조각이 코너 비드가 여기 또 들어가요. 여기는 여기, 아, 요렇게죠. 요렇게. 그죠? 잘라줘야 돼요.
안쪽으로.
예. 그래야 코너 비드 맞춰서 이 자른 만큼 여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갖고 여기 코너 비드가 일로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갖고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조각은 만약에 여기가 이십사 밀리미터가 넘어, 넘는다. 아, 지금 몇 밀리미터예요? 이십,
팔.
이십사 밀리미터예요, 딱. 그쵸? 그러면 얘는 두꺼운 거예요, 그냥. 예. 그냥 떠바리로 해도 되긴 해요. 되긴 하는데 이 정도, 이 정도 두께는 그냥 떠바리 풀빵떼기로 해도 돼요. 이 조절을 잘 하셔갖고 부회장님. 근데 이거보다 더 넓은 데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어떻게 붙일 거예요? 그쵸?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